스미스 머신 공을 가슴 위에 오도록 높게 하시고 넓게 잡으신 다음에 몸이 앞으로 기대지게 기대주시고 뒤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내렸다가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스톱. 계속 엉덩이를 조여주셔야 됩니다. 엄지발가락 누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위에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을 서로 벌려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린 다음에 그대로 다시 공을 내려서 배꼽 주변 부위 가슴 아래 오도록 하시고요. 잡으신 다음에 천천히 앉아요. 구십 도 일어났다가 구십 도 둘, 하나, 둘, 셋, 넷, 스톱. 고개 숙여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올라가면 됩니다. 스미스 머신 공을 가슴 위에 오도록 높게 하시고 넓게 잡으신 다음에 몸이 앞으로 기대지게 기대주시고 뒤꿈치를 들어 올리세요. 내렸다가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스톱. 계속 엉덩이를 조여주셔야 됩니다. 엄지발가락 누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스톱. 위에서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끝을 서로 벌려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내린 다음에 그대로 다시 공을 내려서 배꼽 주변 부위 가슴 아래 오도록 하시고요. 잡으신 다음에 천천히 앉아요. 구십 도 일어났다가 구십 도 둘.